옛날 옛적에 숲속의 동굴에 사는 현명한 늙은 올빼미가 있었습니다. 동물들은 종종 그에게 조언을 구하러 왔고 그는 항상 최선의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어느 날 토끼가 올빼미를 찾아왔다. 그는 매우 슬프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선생님, 도와주세요. 토끼가 말했다. 나는 잃어버렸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을 찾을 수 없습니다. 올빼미는 토끼를 바라보았다. 왜 집을 떠났니? 그가 물었다. 나는 새 친구를 사귀러 갔습니다. 토끼가 말했다. 하지만 그들은 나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나를 놀리고 괴롭힙니다. 올빼미는 미소를 지었다. 그럼 그들은 너의 진정한 친구가 아니야. 그가 말했다. 진정한 친구는 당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합니다. 그들은 당신을 놀리거나 괴롭히지 않습니다. 토끼는 놀랐다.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는 물었다. 나는 오래 살았고 많은 것을 보았다. 올빼미가 말했다. 진정한 친구를 찾으려면 인내심을 가져야 합니다. 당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사람을 찾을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토끼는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습니다. 그가 말했다. 기다리겠습니다. 네, 좋아. 올빼미가 말했다. 그러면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올빼미는 토끼를 안내했고 곧 토끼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토끼는 올빼미에게 감사했고 그가 가르쳐준 대로 친구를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토끼는 올빼미의 조언을 따랐고 곧 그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진정한 친구를 찾았습니다. 그는 행복했고 평생 올빼미에게 감사했습니다. 이 이야기의 교훈은 진정한 친구는 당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을 놀리거나 괴롭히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위해 곁에 있고 항상 당신을 지원합니다. 진정한 친구를 찾으려면 인내심을 갖고 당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사람을 찾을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